할렐루야. 어, 오늘 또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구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부터 구정 설날 연휴가 시작되네요. 좋은 계획 세우시고 즐거운 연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연휴 가운데서도 말씀을 묵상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짬을 내서 운전하실 때 음성으로 들으시면 은혜가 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의 묵상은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언약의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장입니다.
십오 장.
일 절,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이 절,
아브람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삼 절,
아브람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사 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오 절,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육 절,
아브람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칠 절, 팔 절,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구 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삼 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십 절,
아브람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라함이 쫓았더라.
십일 절, 십이 절,
해질 때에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십삼 절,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십사 절, 십오 절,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곧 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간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르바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니라 하셨더라.
십구 절, 이십 절, 이십일 절. 아멘. 어, 이십일 절까지 봤습니다. 어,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네 몸에서 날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시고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 삼게 하겠다는 언약을 주십니다. 또한 아브라함이 자손이 이방에 객이 되고 그가 장수하게 될 것을 알려주는 그런, 그런 내용입니다. 어, 질문과 묵상하기 일. 거룩한 두려움으로 나의 방패요 지극히 큰 상급이신 하나님을 알아가고 있습니까? 어, 아멘이죠. 일 절 볼까요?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아, 이후에 즉 전쟁에서 승리하고 영적으로 올바른 적용을 한 뒤 아브라함에게 기쁨보다 두려움이 임하죠. 사례일로요. 그러나 이 두려움은 언제 다시 넘어질지 모르는 연약한 자신에 대한 거룩한 두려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넘어져서는 안 되는데 믿음으로 지켜야 되는데 근데 자신은 약하고 그런 어, 그 거룩한 두려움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처럼 성도는 거룩한 두려움으로 하나님만이 나의 방패요 지극히 큰 상급이시라는 사실을 알아가는 거죠. 매일매일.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은 거룩한 두려움 때문에 믿음의 공동체를 찾을 수밖에 없고 교회를 떠날 수가 없는 것이죠. 그곳에서 말씀으로 방패의 하나님, 상급의 하나님을 깨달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두려움은 내 욕심을 이룰 수 없어서 갖게 되는 두려움과는 완전히 다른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거룩한 두려움으로 나의 방패요 지극히 큰 상급이신 하나님을 알아가고 있습니까 할 때에, 물론 체험을 통해서도 우리가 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말씀을 묵상하고 또 말씀을 읽고 성경 공부를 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을 더 자세히 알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코로나 시대에 지금 성경 공부를 우리 교회에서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어서 매우 안타까워서 아, 이제 명절 쉬고 한번 오후 예배 때 성경 공부를 좀 할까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알아갈 때에 그분이 거룩한 두려움, 나의 약함을 고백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을 믿는 그 믿음이 오늘 우리를 온전케 하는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이 번 봅니다. 눈에 보이는 징표만을 구하기에 늘 의심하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언약은 무엇입니까? 삼 절 오 절까지 빨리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 갈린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사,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뼈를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나님이 언약하시는 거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여전히 다메섹 사람 종 엘리에셀이 자신이 상속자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에게 큰 언약을 주시죠. 지금은 눈에 보이지 않는 네 몸에서 날짜가 상속자라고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믿는 그를 의롭게 여기신 하나님은 그에게 후사가 거할 땅까지 약속을 하십니다. 그러나 죄 가운데 처한 연약한 인간은 하나님의 언약을 쉽게 믿을 수가 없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은 언약을 믿을 수 있는 은혜도 함께 주시기를 하나님께 간청을 합니다. 이렇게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거룩한 어, 두려움으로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언약을 믿기만 하면 언약을 주신 하나님이 스스로 그 언약을 이루어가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사실은 또 그렇게 언약을 이루어 가시죠. 그래서 우리는 눈에 보이는 징표만 구하기에 늘 의심하는 신앙생활, 눈에 보이는 것만이 하나님의 뜻은 아니죠. 눈에 보이지 않고 우리는 말씀으로 하나님과 나와의 언약적 관계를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는 그의 자녀라는 사실을 이미 성경으로 우리는 언약을 맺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래서 하나님께 내게 주신 언약은 무엇입니까? 라고 할 때에 여러분에게 땅을 주고 자녀를 주고 그건 이제 특별한 언약일 수도 있지만은 가장 큰 언약은 무엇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의 백성이란, 하나님의 자녀라는 칭호를 또 의인이라는 칭호를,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언약 아닙니까? 이 언약을 믿으시고 날마다 주님 바라보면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성경이 다 언약의 말씀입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들기라 그러면 열릴 것이라. 기도하면 다 주신다는 것도 우리와의 언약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항상 머리칼까지도 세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고 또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특별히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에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붙들어 주리라. 내가 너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리라. 하나님과 이 언약의 말씀을 붙드시면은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이 땅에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이 있을지라도 자신 있게 당당하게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삼 번 봅니다. 지금 내가 겪고 있는 고난이 나를 통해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양육임을 인정합니까? 아멘이죠. 십삼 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스스로 언약을 이루어 가시지만 어, 우리를 통해서도 이루어 가십니다. 손뼉 박수를 치려면 소리가 나게 해서 양손이 맞아야 되겠죠. 그러려면 먼저 나와 내 자녀에게 합당한 양육이 필요합니다. 아, 우리 교회에서 정말로 성도들을 양육을 해야 되는데 참 마음은 어, 이렇게 참 굴뚝 같은데 실천하지 못하고 있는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사백 년간 이방의 객이 되어 이방인들을 섬기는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고난을 통해 양육받지 않으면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감히 쳐다볼 수 없는 세상 세력도 숨 쉴 수 없을 정도로 종노릇을 강요하는 힘든 환경도 우리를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려는 하나님의 세팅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평강을 누리고 있으면서 세상 세력은 하나님이 반드시 징벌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주님의 말씀을 붙드시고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내가 겪고 있는 고난, 나를 통해 언약을 성취하시려는 하나님의 양육임을 우리는 인정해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어떤 고난이 왔습니까? 육신의 질병의 고난입니까? 자녀의 문제입니까? 물질의 문제입니까? 가족의 문제입니까? 이 고난을 우리가 잘 감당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해 두신 그 무언가를 꼭 여러분들이 잘 감당함으로 받으시는 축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세상 사는 동안 엄습해오는 두려움이 거룩한 두려움으로 바뀌어 나의 방패와 지극히 큰 상급 되시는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언약이 믿어지는 은혜를 허락하시고 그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지금의 고난이 저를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양육임을 믿고 낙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구십 장 주여 지난밤 내 꿈에 우리 함께 찬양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즐거운 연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음.